실제로 출장 나갔다가 돌아오는 길이었거든. 70km 정도 거리였어, 사무실까지. 운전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자, 딱 스마트 크루즈 100km 맞춰놓고 가고 있었다. 도착해서 보니까 여기 트립에 연비가 28km가 찍힌 거야. 어, 왔어.
야, 너 진짜 너무 춥다, 야.
괜찮아, 안 추워. 너 엄살이야 그거. 차 많지? 일단 한번 싹 봐봐.
아, 난 여러 대 안 보고 싶다니까 딱 한 대만 보면 되는데, 나.
한 대?
아.
기가 막힌 거 하나 있다 진짜로.
왜 이렇게 무슨 희죽희죽해?
어? 아, 나 설레가지고 지금 차 팔 생각에. 요거 어떤데? BMW 520d M 스포츠 플러스.
야, 야, 됐어. 너 차잖아.
<laughs> 바로 알아버렸네?
<laughs> 아, 뭐야.
어, 내 차 맞고.
난 지금, 어? 중고차 사왔다니까 왜. 아, 너 차도 중고차긴 하지?
어, 중고야.
<laughs>
나 돈 없어가지고 너한테 던지기 좀 하고.
진짜 오늘 이거 소개시켜 주려고.
아, 진짜 이거야 근데.
새로운 거야?
어, 너가 살려면은 지금 딱 한 3,500 정도? 내가 3,000 주고 샀으니까. <laughs>
<laughs> 아, 이제 장난 그만 치고. 한번 해봐, 해봐.
어, 오케이. BMW 520d M 스포츠 플러스 모델인데 얘가 이제 좀 달라. 18년 6월 달에 출고했어. 근데 그 전에 애들은 뭐 고스트 도어도 없고 그 다음에 뭐 surround view도 안 들어가고 그런단 말이야. 근데 18년 6월 이후부터 이제 옵션 강화 모델이라고 해서 고스트 도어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후진기어 넣었을 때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나온단 말이야.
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. 근데 지금 너가 이 차를 갖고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?
너한테 던지기 하려고.
아.
장난이고, 요즘 수입차들이 요 정도 17년식 뭐 18년식 5 시리즈로 따지면 뭐 G body, 그 다음에 E클래스로 따지면은 뭐 W213 그런 모델들이 이제 금액이 많이 떨어졌어.
어,
그래서 예전에는 좀 부담스러웠을지언정 금액대가 뭐 진짜 잘 구하면은 뭐 2천만 원, 3천만 원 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얘네가 물론 키로수는 많아지겠지.
어,
키로수 많아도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분들한테 좀 소개를 하고, 실제로 내가 이걸 또 이제 타니까 좀 더 이제 솔직하고 그런 리뷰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를 해갖고 온 거야.
구나. 차는 색상이 몇 가지 정도가 있어?
색상이 일단 기본적으로 흰색이고 아예 검정색, 카본 블랙, Sophisto Gray라고 해가지고 살짝 G 색상, 그 다음에 이제 좀 밝은 은색 계열, 엄청 쨍한 청색도 있는데 뭐 그 정도 이렇게 있어. 시트는 브라운 시트야. 근데 이제 뭐 밝은 브라운이 아니고 나는 좀 어두운 계열 브라운 시트. 검정 시트보다는 그래도.
아무래도 좀 브라운이 좀 먹어지.
아 그래, 일로 와봐, 보여줄게. 일단 딱 보이는 거 매트부터 봐봐.
오, 탈 때 간지가 나.
BMW 3줄. 이거 비싸.
얼마 정도 해?
이거 내가 10만 원인가?
새 걸로 갈아주나?
어? 아, 내가 빨아줄게. <laughs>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브라운 시트 고동색 계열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아무튼 여기 실내에 이렇게 ambient도 들어가 있고, 고스트 도어 봐봐.
<laughs>
살짝 내려놔. 이렇게 이렇게 지용.
아,
열 때도 BMW 나오는 거야. 이렇게 되는 거야.
<laughs> 너 입에서 난 소리 아니지?
어. 이거 근데 유의사항이 있어. 이 고스트 도어 옵션이 들어간 모델들 있잖아. 요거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해야 돼. 수리비 비싸다.
어, 네.
그래서 한 곳만 보는 게 아니고 네 군데 다 이렇게 봐야 돼. 5 시리즈는 이제 등급이 M5 제외하고 M 스포츠 플러스, M 스포츠, 그 다음에 럭셔리 라인 플러스, 럭셔리 이렇게 있단 말이야. 근데 M 스포츠 플러스에서만 요 공조기가 터치다.
에, 이런 그쪽 식상 옵션 말고 실제 BMW 지금 오너잖아.
어. 앉아있으니까 내가 딱 얘기를 해줄게.
얘는 지금 디젤이잖아. 또 2000cc인데 ZF 이제 8단 미션이 들어간단 말이야.
어.
남자라면은 이 뻥 뚫려 있는 고속도로에서 한 번에 막 때려 밟고 막 하잖아. 그 힘이 달라 진짜. 경유에다가 2000cc여도 이 미션과 너무 잘 어우러져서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간다. 실제로 무서워서 막 200을 넘겨보지는 못했는데 한 180km까지 달려도 안정감 있게 달리고 RPM도 한 2300대? 2500? 뭐 요 정도 사이에서 이제 되더라고.
어.
그리고 또 하나 장점이 이제 연비인데, 실제로 출장 나갔다가 돌아오는 길이었거든. 내가 지역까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70km 정도 거리였어, 사무실까지. 운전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자, 딱 스마트 크루즈 100km 맞춰놓고 가고 있었다. 도착해서 보니까 여기 트립에 연비가 28km가 찍힌 거야.
아.
아, 내가 그걸 진짜 찍어놨어야 됐는데 그런 걸 왜 거짓말 쳐 진짜로.
그렇게 연비가 좋다고? 무슨 공기로 가는 것도 아니고 기름을 어떻게 그렇게 안 먹어?
그냥 앞에 차 냄새만 맡고 그냥 진짜 달린 거야 진짜로.
기름 냄새. <laughs> 어.
이건 진짜 실제 경험담. 내가 뭐 MSG 1도 안 뿌리고.
그러면 너가 생각하는 단점도 있을 거 아니야?
운전자한테 단점은 아니야. 뒷자리가 되게 좁아.
아, 근데 약간 그냥 일반 승용차 뒷자리 같은데?
국산차랑 비교한다고 하면 사실 K5 소나타보다도 좁아. 내가 또 이제 키가 또 84니까 다리도 길고 뒤로 상당히 많이 가 있는 상황이거든.
야, 뒤에 있는 사람은 야, 발이 <laughs> 못 들어가겠는데?
그래서 나는 안 태워, 사람. 뒤에 태울 수가 없어. 그 정도로 좁아 진짜로.
아,
사실 근데 단점을 내가 느껴본 게 없어. 타면서 너무 만족을 하면서 타가지고.
음.
단점? 이 차에 대한 단점은 아닌데 차를 사고 뺑소니를 3번 당했어. <laughs>
<laughs> 약간 BMW 인식이 있잖아. 이 차에서 내린 애들은 약간 문신돼지 같은 애들이 내린다 약간 그런 인식 있잖아.
응.
약간 그 정도 단점 있지 않아?
아, 그것도 단점이라면 단점이다.
어. 너가 타보면서 약간 그런 얘기 못 들었어요?
그런 얘기는 실제로 못 들어봤고, 아빠가 낚시 간다고 차를 한번 빌려준 적이 있었거든?
어, 어.
나보다 아빠가 더 좋아하더라.
아, <laughs> 우리 딱 진짜 시운전 너가 딱 하는 거 승차감 이런 거 좀 봐보고.
그러면 일단 너 동사무소 가자.
<laughs> 나 진짜 솔직하게 승차감 얘기할 거야.
아, 그리고 그 커브 돌 때, 코너 돌 때, 좋아.
죽여줘? 야, 근데 디젤인데 이렇게 조용하냐?
조용하지?
어, 되게 조용하다.
그렇다니까? 근데 그거 있어. 처음 시동 걸 때. 요즘 또 날씨 갑자기 많이 추워졌잖아.
어, 어.
얘는 지금 어느 정도 예열이 된 상태니까 이렇게 이러는 건데.
그거는 사실 어떤 차나.
그치, 어떤 차들 다 마찬가지지.
어.
얘 땡크, 땡크 소리 나더라고.
일단 지금 여기 이런 주차장 나오는 거에 대한 승차감은 합격이야.
그치? 엄청 부드럽지, 그리고.
조향감도 좋고 부드럽네.
엄청 부드럽고.
내가 마음에 드는 건 너무 조용하다. 디젤이.
너 시끄러운 거 싫어하잖아.
어.
이거, 이런 진짜 실내 ambient 이거가 진짜 분위기 잡을 때 좋단 말이야.
일부러 살짝 조금 어둡게 했는데 내가 불을 안 켰거든. 살짝 분위기 보려고. 좋네, 분위기.
그래, 분위기 너무 달라진다니까. 갑자기 확 달라진다니까.
오, 야, 좋다.
좋지?
어.
지금 저속이거든? 지금 40km 올라가고 있고.
속도감 어떤데?
어, 어.
바로 이렇게 올라온다니까?
너가 말한 아까 그 속도감이란 게 이런 거구나.
그래. 그리고 아무리 이게 속도가 잘 나간다고 해도 변속될 때 이질감이 있으면은 바로 느끼잖아. 근데 그런 거 아예 없어.
그치, 그치.
그냥 딱 변속도 잘 되고 부드럽게 그냥 숭숭숭숭숭 나가는 거야.
어,
속도 내면 밟으면 밟을수록.
야,
그리고 이제 스포츠 모드가 있어. 드라이브 모드 중에 스포츠 모드까지 키면은 그때는 가속이 더 훨씬 잘 올라간다.
어.
근데 그거 기름 많이 먹으니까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고.
그냥 이게 스포츠 모드가 아닌데도 이 정도 훌륭하긴 하네.
그치. 굳이 킬 필요가 없다는 거야. 그리고 스포츠 모드를 키면 계기판이 바뀌어요.
어,
그리고 이렇게 뭐 스포츠 세팅이 나오고 계기판 살짝 바뀌고, 그다음에 요 시트 있잖아.
어, 어.
여기 사이드 부분, 여기가 이제 나를 이렇게 잡아줘. 레이싱 시트처럼.
아, 약간 뭐 좀 간지가 있네? 차가?
없진 않아.
어, 음, 좋은데?
그래도 마크 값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차 만족해? 우리가 이거 언제 이런 거 타보겠냐. 나이 먹고, 애들 키우고 막 그러면 못 타. 그러니까 내일까지 답변 주면은 내가 딱 3천까지 해줄게. 내가 또 관리를 얼마나 잘할게.
오케이, 알았어. 그럼 3차 한번 고민해볼게.
진짜로 이거 누유 하나도 없고 좋아 진짜. 뺑소니 맞아가지고 저건 내가 수리해 놓을 테니까. <laughs> 이거 판금 쳐놓을 테니까 그렇게 알고 딱 3천 딱 좋잖아.
딱 고민해볼게.
고민 너무 오래 하면 안 된다. 차 팔린다 이거.
알겠어. 어, 안 팔릴 것 같잖아. 고민해볼게.
아니, 차 팔려. 무조건 팔려.